오! 간다! 야! 첫 번부터? 야, 이거? 아, 어떡해.
俺のスピードについてこれるか。
아, 미쳤다, 이거. 아. 와. 40뽑째 갑니다. 아, 진짜 어떡해. 아, 진짜. 아! 와. 와. 자, 천장 뭐가 나올까요? 갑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십니까? 자, 노래채 켰고요. 여기까지.
프리셀님 혹시 대리뽑 가능하신가요?
아, 대리법 되죠? 오늘 또 흑룡파 한 방 쏠 수 있으니까 대리법 가야지. 그죠? 제가 오늘 또 10뽑의 히에이를 또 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갑시다. 자, 기를 모아보겠습니다. 자, 만크리 정도 있으시네. 6장. 일단은 예쁘게 맞춰서 뽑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야, 자, 갑니다. 50뽑에 마무리하겠습니다. 50뽑에 히에이 뽑아드리면 되는 거죠? 50뽑으로 마무리하고 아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분 이미 지금 도구로가 스택이 좀 쌓여 있거든요. 도구로 스택이 쌓여 있어서 가겠습니다. 이 손으로 또 히에이 뽑아드리겠습니다. 가자!
아! 자, 일단 성지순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돌아라! 아! 아, 어떡해. 아니야, 돌아도 히에이만 나오면 돼. 아, 진짜 염살흑룡파 한번 가야 되나? 아, 제가 또 아! 아, 미치겠네. 아니, 아직 40분밖에 안 했어. 아니, 40분밖에 안 했어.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염살흑룡파 가겠습니다. 염살흑룡파! 가! 오, 돌아온다! 야! <laughs> 진짜 미쳤어. 미쳤어. 아, 이거 진짜 실화입니까? 와, 미치겠네. 진짜 히에이 뜨면 레전드인데? 어! 우와! 와!
についてこれるか。
야! 대박! 와, 미쳤다! 진짜.
와, 와, 염살흑룡파 나, <laughs> 진짜.
이러면 방송 재미없제 뚱.
아, 네, 대백이님, 표정 감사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염살흑룡파 했으면 나와주는 것도, 오, 이거 육성 아니야. 야, 대박, 진짜. 와.
다음에 또 부탁드려요.
아, 네, 범텔님, 아, 9,000원 감사드립니다. 와, <laughs> 이게. 와, 네, 성공했네요. 아, 노잼 전문 스트리머래. 아니, 여러분 솔직히 염살흑룡파 외치면서 뽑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laughs> 지금 50명 앞에서 저 31 먹고 이거, 네, 정말 최고의 노잼이신? 네, 아, 윤자님, 제가 진짜 딱 50뽑에 해주신다고 했죠? 네. 네, 복장 지금 PA입니다. 네, 지금 붕대를 풀어서 다시 묶는 방법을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못 묶고 있어요. 네. 지금 그리고 눈도 하나 더 있죠? 네. 오늘 붙였습니다. 야, <clears throat> 진짜로. 야, 이게 되네요, 여러분. 와. 야, 이게 됩니다. 야, 진짜 이거 진짜 레전드다. <laughs> 아, 나, 근데 이게 여러분 가차하면서 하니까 염살흑룡파가 진짜 찐텐으로 나온다. 아, 루나로 해달라고? 아니, 루나는 겜돌이님이 하셨으니까 또 좀 그렇지 않을까요? 와. 아, 여러분 진짜 이게 되네요. 와. 네, 오늘 이회진. <laughs> 와.